자, 한동훈의 막말 깐족 정치는 계속됩니다. 한동훈 도태우 장예찬 논란에 그런 기준 따지면 민주당 남는 사람 없어. <laughs> 자기의 잘못만 이야기하면 돼. 언제나 민주당을 걸고 넘어지죠. 깐족깐족 거려야 되거든. 못 참어. 깐족거리는 걸 참을 수가 없어요. 도태우 장예찬 후보 발언 논란. 그런 기준으로 따지면 민주당에 남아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자, 도태우가 5.18에 간첩이 들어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리고 또 도태우가 무슨 얘기를 했냐. 국정농단 수사가 다 거짓이다. <laughs> 누가 했어? 한동훈이 했잖아. 그거 다 가짜다. 조작이다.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도태우예요. 근데 5.18 관련 발언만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적으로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될 사람은 공적 이슈에 관한 발언, 내용의 심각성이나 이후에 만약 잘못된 생각이었다면 스스로 바로잡고 진심으로 생각을 바꿨는지 여부도 중요할 것 같다. 이게 전형적인 친일파들 프레임이죠. 친일파들 마인드. 생각을 바꿨냐. 하태경 같은 애들, 태영호 같은 애들. 이 친일파였던 애들이 나는 지금은 친일파가 아니라 반공 때려잡는 반공 영웅이다. 반공 투사다. 이렇게 했죠. 이게 또 전형적인 기독교 마인드란 말이에요. 회개하면 용서해 받는다. 과거에 무슨 죄를 지었던 회개만 하면, 기도하고 회개하면 용서받는다. 이런 아주 이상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이게 뉴라이트 요런 애들의 마인드인데 그걸 그대로 드러내는 그런 대목이죠. 과거보다 현재와 미래 언행이 중요하다. 네, 친일파들의 논리입니다. 결론은 내린 건 아니지만 재검토 요구를 했습니다. 도태우. 도태우는 날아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빚이 없거든. 도태우는 김건희가 아끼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지만 장예찬은 다릅니다. 장예찬의 난교 발언, 공인이 공적인 임무를 수행하지 않을 때 옛날에 했던 발언을 하나하나 다 까면 부끄러움을 가질 사람이 대부분일 것. <laughs> 예를 들어 과거에 굉장히 극렬한 운동권, 아주 심지어 북한을 추종한 분들도 진정 입장을 바꾸고 그 부분에 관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면 저희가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 예. 태영호. 예. <laughs> 그렇겠죠. 과거 공인이 아니었을 때 언행과 후보 시절이나 공적지에 했던 얘기는 다른 얘기다. 다각적으로 봐야 된다. 그러면서 장예찬, 도태우를 약간 쉴드를 치고 있어요. 쉴드를 치고 있습니다. 박덕흠이 당선 축하 파티를 했잖아요. 공개적으로 엄중히 경고한다. 그냥 그게 끝이야. 엄중히 경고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선대위 원톱 체제. 원톱 투톱 그러는데 우리 톱이 없다. 다 같이 일하고 뛸 거다. 민주당은 이해찬, 김부겸, 이재명 쓰리톱 체제로 간다. 이렇게 됐는데 자기는 국민의힘은 원톱 체제다 라고 하지만 우리는 모두 알고 있죠. 국민의힘도 쓰리톱 체제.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윤석열 지금 한쪽에서 열심히 뛰고 있잖아, 선거운동을. 이거를 원톱 체제라고 그러면 어떡해. 윤석열 섭섭하게. 쓰리톱이지, 쓰리톱. 김건희. 장예찬 못 자릅니다. 김건희가 예뻐하거든. 그래서 국민의힘도 쓰리톱 체제, 민주당도 쓰리톱 체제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박덕흠 잠깐 볼까요?
<laughs> 축 당선 22대 국회의원 4선 박덕흠, 언제나 진심인 금사모 일동. 금사모가 뭐냐? 금배지를 타랑하는 모임. <laughs> 야, 여기에는 공무원들까지 있었대. 이 당선 축하 파티에. 공천만 받으면 나는 이미 당선이 된 거나 마찬가지다. 이걸 뽑아준다니까요. 충청도죠. 정신 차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 유권자 알기를 개 돼지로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박덕흠에 대해서는 미스테리가 좀 있습니다. 이 양반이 국토위를 십몇 년을 했단 말이야. 10년 넘게 했단 말이에요. 국토위를. 근데 한 당에서 국토위를 그렇게 오랫동안 시켜주질 않습니다. 왜냐? 가장 가고 싶은 위원이 바로 국토위입니다. 여기에는 모든 이권이 개발 이슈가 전부 다 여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국토위는 모든 국회의원들이 하고 싶고 경쟁률이 10대 1 정도 돼요. 10대 1 정도 됩니다. 근데 국토위를 10년 넘게 한다? 이게 미스테리예요. 그래 거기에서 자기네 가족들 회사 밀어주고 몇천억 해먹었다는 게 지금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박덕흠이 자당 의원들한테 뭔가 남다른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나 국토위로 밀어주면 <laughs> 나 국토위로 계속 밀어주면 그래서 계속해서 박덕흠이 국토위원회에 있었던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들을 하고 있다. 이상하긴 이상한 겁니다. 다들 가고 싶은 국토위를 10년 넘게 한다? 이게 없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당선된 거나 마찬가지로 이미 당선 축하 파티를 열고 앉아있으니 한동훈은 엄중경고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끝냈고요. 한동훈이 이찍 발언 천박한 언행이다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장예찬은 <laughs> 장예찬 난교는 뭐 대수롭지 않고 이찍은 천박해. 난교는 옛날 얘기잖아. 이게 한동훈이란 말이야. <laughs> 이찍 발언. 이찍이 천박하다. 또 한동훈은 연전연패 파란색 1 MBC에 이거 선거법 위반으로 보기 어렵다. 선관위에서 이렇게 유권 해석을 내려버렸어요. 뭐만 하면 져. 뭐 연전연패입니다. 한동훈이 일기예보를 통해서 민주당의 선거운동 방송을 했다. 극도로 민주당 편향된 방송을 해온 MBC지만 이건 선을 넘었다. 이러면서 방통송신심의위원회 민원을 제기했는데 선관위가 아니다. 선거법 위반 아니다. 이렇게 해버렸죠. 국민의힘은 난교 발언 장예찬의 공천 취소할 정도 아니다. 김건희가 밀고 있는데 어떻게 건드립니까? 아니 장예찬이 뭐라고? 장예찬이 대단해? 뭐 한 거 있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논란이 되면 수영구잖아요. 부산 수영은 대구만큼 따뜻한 곳이에요. 국민의힘 입장에서. 여기를 밀어줬다. 근데 난교 발언 터지고 부산 비하 발언 터지고 야설 터지고 막 다 터졌는데도 공천 취소할 정도는 아니다. 김건희의 힘이 얼마나 센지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병역 문제도 터진다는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죠.
주진우, 해운대의 주진우 아시죠? 그 기자 주진우 말고 검사 윤석열 꼬봉 주진우. 이 양반도 병역을 면제를 받았는데 면제 사유가 간염이라고 해요. 간이 안 좋아서, 간이 너무 약해서 병역 면제 받았는데 이 양반 주진우 서초동에서 소문난 주당이라고 해요. 간이 안 좋아서 면제를 받았는데 어떻게 소문난 주당일 수가 있느냐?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요것도 기자들이 털고 있다. 그런 얘기가 돌고 있어요. 장동혁 사무총장은 저희들이 들여다봤는데 부적절한 표현이 있었던 건 맞지만 그 발언이 지향하고자 했던 본래의 의미와 취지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맥락이나 그 뜻이 명확하다면 판단은 이제 유권자에게 맡겨야 할 부분. 개 돼지로 아는 겁니다. 개 돼지로. 맥락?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때 앞뒤 다 자르고 그렇게 무시하고 공격하고 했었나 니들이? 난교를 두둔하는 게 어떻게 맥락을 따질 수가 있니? 아이고 인간들아. 이 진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뇌를 뚜껑을 따보고 싶다 정말. 예? 따보고 싶어. 어떻게 이런 당을 지지할 수가 있냐고. 정치에서 전문성이 중요하다는 정치적 의견을 밝힌 것뿐이다. 우리 난교예찬, 장예찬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과가 필요하다고 보느냐, 장예찬 사과해야 되냐고 보느냐 기자가 물어보니까 공관위가 후보 결정 취소할 정도로 이르지 않는다 해도 어떤 조치를 취할지는 잘 판단해 결정할 것이라 생각한다. 뭐라 말을 못해. 장예찬한테 이래라 저래라 시키지도 못해. 뒤에 김건희가 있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합니다. 장예찬도 사과 안 할 거예요. 왜냐? 굳이 내가 사과할 이유가 있나? 분란만 일으키지? 난 무조건 됐는데? 수영은, 부산 수영구는 무조건 됩니다. 장예찬이든 뭐든 찍어준다고요. 부산 수영구에 사시는 분들 개, 돼지 인증하는 거예요. 그냥 장예찬 뽑아주면 개, 돼지 인증하는 겁니다. 부산 비하 발언 얼마나 심각한데 그런 사람을 여기에 나왔는데 안 보고 찍는다니까? 누군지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찍어요. 그게 부산 수영구에 사는 사람들의 투표 성향이다. 난교예찬은 아니지 않나 진짜. 그리고 제가 뭐라고, 장예찬이 뭘 한 게 있다고. 한동훈이 이재명 민주당엔 음주운전 가산점 있나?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랬냐면 안타깝게도 김구 증손자인가요? 그분이 음주운전 이력이 있어. 그래서 이재명 대표 본인도 음주운전 전과자인데 민주당은 혹시 음주운전 가산점 같은 게 있나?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공천 운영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민주당 기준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우양우 한동훈 부메랑된 음주운전 비판까지 수도권 어쩌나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보니까 음주운전 비판한 거 민주당 겨냥해서 이게 자충수가 됐다. 국민의힘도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공천이 확정된 9명이 음주운전 전과자다. <laughs> 무슨 기준으로 공천하시죠? 아이 진짜 크게 깐족깐족거리면서 가만히 있었으면 이런 거 얘기 안 할 텐데 왜 민주당 깐족거려서 들여다봤더니 수도권만 19명이고 18명인가 그래. 퍼센테이지로는 더 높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래, 잘한다. 아유, 저는 한동훈이 비대위원장인 게 너무 좋습니다. 저는 너무 좋아요. 정말 이런 정치인 대한민국 역사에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나타날 수가 없어. 그리고 국민의힘은요, 공천 기준에 몇 년도 이전 음주운전은 안 쳐다보는 걸로 룰이 정해져 있습니다. 몇 년 이후 어떤 법이 만들어진 이후에 음주운전한 사람들은 공천 불가. 그 이전은 그냥 안 쳐다본다. 이렇게 룰을 정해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옛날 음주운전 경력 같은 게 이제 많이 드러나는 거죠. 이제 이 부분도 아마 민주당도 좀 룰을 정해야 될 거고 언론에서도 뭐 이런 것들을 룰을 좀 정해야 될 거예요. 옛날에 그런 개념이 흐릿할 시절도 있었으니까. 물론 그런 것들이 다 용서가 되느냐 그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한동훈의 깐족깐족거리는 것 때문에 지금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고 있고, 지금 여론조사는 다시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이기는 그림이 나오고 있고, 정권 심판 프레임 이 구도는 흔들린 적이 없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근데 한동훈의 이런 깐족거리는 정치는요, 연성 국민의힘 지지자들한테는 역효과가 납니다. 투표장에 나가고 싶지가 않은 거죠. 아, 무조건 그냥 박근혜 만세 부르다가 윤석열 만세 부르는 사람들이야 그냥 무조건 찍습니다. 하지만 이번 찍은 거를 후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재명 싫어하고 민주당 못 찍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투표장에 안 나간다는 겁니다. 창피해서. 이 찍이라 그러니까 망발이라고 얘기하고 망언이라고 얘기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찍인 게 창피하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금 투표장에 안 나온다. 근데 한동훈의 저런 깐족거리는 정치가 마이너스예요. 연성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투표장에 안 나가고 싶게 만드는 정치를 한동훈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극단적으로만 계속 가잖아요. 이제는 색깔론까지 들이밀고 있잖아요. 한동훈의 역할입니다. 잘하고 있다. 사랑합니다. 동훈이 형 사랑해. 앞으로도 계속 깐족깐족 거려주기를 응원합니다. 근데 앞으로도 계속 깐족거릴 수밖에 없는 게 못 참는다니까 저걸. 질문을 하잖아. 그럼 도로 질문을 해. 대답을 해. 질문을 하지 말고 대답을 해. 질문을 하면 씨. 아닌가요? 그건 모르시나요? 아우 정말 재수 없어. <laughs> 한동훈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재수가 없어요. 재수가. 그냥 그것 말고 적합한 단어가 없어. 어우, 어떻게 인간이 이렇게 재수가 없냐. 아, 화이팅! 한동훈입니다.